안녕하세요. 외할머니네 집 왔습니다. 저기는 서지 언니고요. 저기 멀리는 우리 할머니하고 엄마입니다. 유채꽃이 진짜 이쁘죠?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안녕해주세요. 안녕. 안녕.
징그럽게 더군요.
응.
아, 오메미 여기다가 두 군데 놔볼 것인데.
얼마나 나는 못한데. 새끼손가락.
어.
응, 가- 다시 갈까?
음?
내일, 내일 다시 가야 되겠다.
응.
이 평화로운 일상.
저희 이건 너무 맛있는데 시래기 조금만 나.
네.
예.
네네.
아, 저희가 다 먹어요?
오, 명 말씀은.
어, 힘줘서 이런 것도 힘들고 흙 말리고 그런다고 흙이 날리니까 그런다고 했는가 봐. 그러니까 그거 엘지.
엄마, 이놈 멀쩡해. 여기 계속 밖에 있어서.
어.
너는 그때 여기까지만 눈을 놔둬놓고.